네, 오늘은 구약 이야기 네, 열세 번째입니다. 어, 여호와께서요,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부르셨나요? 어떻게? 이 모세는요, 사십 세에, 사십 세에 애굽인을 죽였습니다. 이 애굽인은요, 이 모세가 자신이 히브리 사람인 줄 알았어요. 히브리인을 괴롭히는 애굽인을 보고 참을 수 없어서 이 애굽인을 죽입니다. 이 히브리인을 죽이, 괴롭히는 이 애굽, 애굽인을 죽인 것은 사형에 해당되는 법이었어요. 그 죄였어요. 그래서 이 사형에 해당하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도망을 가기 시작합니다. 누굴 피해서 도망가냐면요, 바로왕을 피해서. 그래서 어디로 가게 되냐면요, 미디안 땅으로 가게 됩니다. 이 미디안 땅에 제사장이 있었습니다. 제사장. 근데 이 미디안 땅의 제사장의 딸과, 딸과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아들을 낳았고요. 그리고 이 미디안 제사장의 양떼를 돌보았습니다. 양떼를 돌보다가 이제 어떠한 산에 가게 되죠. 서쪽 광야로 양떼를 몰고 가다가 여기가 여호와의 호렙산, 여호와의 호렙산, 하나님의 호렙산에 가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 떨기나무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떨기나무. 그런데 여기서 떨기나무에 가운데에서 불꽃이 일어나는 거예요. 가운데에서 불꽃이. 그래서 여기 여호와의 사자가, 사자가 모세에게 나타났습니다. 처음에 모세는 놀랐어요. 어? 떨기나무에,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 있네? 그런데 왜 타지 않을까? 내가 보리라. 이 광경을 가서 보리라. 이렇게 마음먹었을 때 여호와의 사자가 이 모세를 보고, 올라오는 모세를 보고, 모세야, 모세야, 이렇게 불렀습니다. 이렇게 여호와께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모세가 다가가자 여호와께서 가까이 오지 말아라. 왜냐하면 여기는 거룩한 땅이다. 신을 벗어라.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이 거룩한 땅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난 거룩한 땅에서 모세를 하나님께서 만나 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도 지금 우리도 여기 모인 것이 하나님이 만나 주셨기 때문에 모였습니다.
아멘.
그런데 여러분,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제가요? 제가 하나님을 만났다고요? 예배를 드리면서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언제요? 언제 제가 만났어요? 이렇게 모세처럼 만나주지 않아서 그런가 봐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모세 때랑 지금 우리 때는 너무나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때 이 말씀을 우리가 들었잖아요. 말씀이신 하나님. 말씀은요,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은요, 태초에 있었습니다. 그 태초는요, 천지 창조하는 태초가 아니라 그 전, 천지를 창조하기 전부터 말씀은 있었습니다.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있었습니다.
아멘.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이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예배를 드리면서도 어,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니요? 합니다. 우리가 그런 분들에게 찾아가서도 마음을 열시, 열고 말씀을 들어보세요. 설교 말씀, 그리고 하나님 말씀, 그리고 성경책, 성경을 읽으세요. 이렇게 권하기를 바랍니다. 마음을 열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건요, 요거 가지고는 안 돼요. 더욱더 간절한, 간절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소원해야 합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찾는 자를 만나주십니다. 물론 하나님이 그냥 찾아오셔요. 그래서 그냥 느끼는 사람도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셨다. 주님, 저를 찾아오셨군요. 그런데 여러분, 산을 옮길 만한 믿음, 아, 산이 옮겨지는 걸 보, 보고 믿는 믿음보다요, 안 보고, 안 보고 믿는 믿음, 하나님은 그걸 더 원하십니다. 하나님은요, 이렇게 간절히 기도할 때 찾아와 주시고요, 소원할 때 찾아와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아직도 나는 하나님을 못 만났어 라는 분을 만나시면 예배를 드리는, 그리고 전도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마음을 열고 말씀을 들어보세요. 마음을 열고 성경을 읽어보세요. 간절히 기도하면서 성경을 읽어보세요. 간절히 기도하면서 소원해보세요. 그럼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라고 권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이 모세에게요, 만나만 주신 게 아니라요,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럼 우리 모세의 사명, 우리 저번에, 저번 시간에 한번 들었는데요. 이거는요, 모세의 사명, 옛날에는 모세의 사명이었죠. 근데 이거는요, 우리의 사명입니다. 이거는 우리의 사명이에요. 이젠 더 이상 모세의 사명이 아니에요. 우리의 사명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 그 모진 고통을 보았다. 오늘날 우리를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 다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못 보시는 게 없습니다. 사람은 이 공간에 같이 없으면 못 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그 어느 거든 다 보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리고요, 듣고 있다 그랬어요. 듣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독들한테 채찍질 맞고 신음하는, 그리고 부르짖는 그 소리를 듣고, 그리고 그들의 근심을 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내려가서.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이 시간 우리에게 내려가서 우리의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내려오십니다. 하나님이죠. 여호와 하나님. 모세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내려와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냈듯이 우리도 건져내시는 겁니다. 그리고 인도하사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천국으로 네, 우리를 데려가려 하노니, 데려가려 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거는요, 이거는요, 하나님이 계획을 얘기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심부름꾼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해야 합니다. 성경책에는요, 항상 하나님의 계획이 나와요. 근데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하면 안 되는데, 네, 이렇게 하나님 얘기해 주거든요. 내가 보고 듣고 알고 내가 내려가서 너희를 건져내사 인도하사 데려가려 한다. 이걸 안 사람은 이제 사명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네, 그러면 하나님 이제 드디어 사명을 얘기합니다. 어떤 사명이냐면요, 이제 가라. 모세가 즐거웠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할 때, 내가 보았다, 들었다, 알았, 알고 있다. 음. 내가 내려가서 건져내서 내가 인도하고 내가 데려가려 한다.
라고 했을 때, 아, 네, 그렇게 해주세요. 아, 반드시 그렇게 하셔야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지금 힘든데요. 제가 왜 도망온지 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이 애굽인한테 매를 맞으니까, 핍박을 당하고 괴롭힘을 당하니까 제가 이, 이 애굽인을 죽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피해서 도망온 걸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아, 당연하죠. 하나님이 내려가셔서 건져내시고 인도하셔야겠죠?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모세한테 이제 가라. 네? 제가요? 모세 놀랬어요. 왜요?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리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보내리니. 그리고 뭐라 그래요? 내가 너로, 너에게, 너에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게 어, 하려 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도하게 하려 한다. 하겠다. 인도하게 하겠다. 이렇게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너를, 모세를 보낸대요. 우리를 보낸대요. 너에게, 모세에게요. 우리에게. 아니 하나님, 하나님께서 내려가셔서 건져내고 인도하고 데려오신다며요. 왜 저보고 가라 하십니까? 아니, 내가 너랑 함께 할 거야. 너가, 내가 너를 보낼 거니까 내가 너에게 인도하게 하려 하겠다. 하나님 한 사람이면 제가 하겠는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 많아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번성하게 하시고 얼마나 강성하게 하셨는지 애굽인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노예지만 이 많은 사람을 제가 인도하러, 아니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만 제가 인도하게 한다고요? 하면서 이제 우리의 대답은 네, 보내주세요. 가겠습니다. 일까요?
아니요.
아니요, 왜 아니에요? 가야죠. 우리의 대답은 아, 네, 가겠습니다. 근데 저희도 다 모세와 같은 마음이에요. 어떻게 그 많은 노예를 구출해 올까요? 아, 벌써 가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유능한 사람, 그죠? 모세보다 더 유능한 사람도 있잖아요. 그죠? 하지만 이제 가라 했을 때 아마 모세처럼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 모세의 대답은요, 사명자의 질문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요, 이렇게 질문했을 때 가만두지 않으시고요, 아주 친절하게 하나님의 응답이 있어요. 이 하나님의 응답. 우리는 모세의 대답 속에서 사명자의 질문과 하나님의 응답을 꼭 이 시간 기억하기를 소원합니다. 먼저 모세가 그랬어요. 어, 제가 누구길래요? 내가 누구길래요? 내가 왜 가야 됩니까? 내가 누구길래요? 첫 번째 질문은요, 내가 누구이기에?
내가 누구이기에 인도하리, 인도하여 내리이까. 이렇게 사명자라면 너 전도해. 너 나의 말씀을 나를 전해. 사람들에게 나가서 예수님 믿으세요. 하나님 믿으세요 해. 그러면 아마 대부분 내가 누구이기에 인도하여 내릴까 궁금하지 않을까요? 모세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대답하시냐면요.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 있으리라. 오, 딱 듣기에는 아, 이게 대답이 맞나요? 내가 누구이기에 인도하여 내릴까 하면 너 누구다라고 가르쳐줘야 답인데 내가 너와 함께 반드시 있으리라. 그리고 내가 널 보낸 증거도 주셔요. 증거도. 조금 아, 이게 동문서답 같긴 한데 근데 잘 들어보면요 이해가 돼요. 하나님이 반드시 함께, 함께 있으니까 당연히 내려갈 수 있죠. 아니 사람하고도 같이 가도 좀 힘이 나는데 그죠? 하나님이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는데 우리가 힘이 안 나겠어요? 아, 그럼 갈 수 있는 거죠. 증거가 있대요. 네가 전해봐. 전하면 이 산에서 이 산에서 예배를 드릴 거야. 드릴 때 그것이 그것이 증거야. 내가 너를 보낸 증거야. 아니 우리가요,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 저보고 전도하라고 하십니까? 너랑 함께 갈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가 전도하러 가. 그냥 전도해봐. 그럼 그 사람이 같이 은혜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지? 그러면 그게 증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 말을 듣고 모세가 아주 흡족해가지고 네, 가겠습니다 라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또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 그런데요. 그건 알겠는데요. 그들이요, 내가 하나님이 보내셨다고 하면 하나님은 나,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어. 너를 보낸 하나님이 누군데? 이렇게 물어보지 않겠습니까? 너를 보내신 하나님이 누군데? 이렇게, 이렇게 물어보지 않겠습니까? 이름을 좀 알려주세요 라고 물어봅니다. 아니, 제가 함께 가는 건 알겠는데 그 함께 가는 하나님이 누구냐고 물어보면 제가 뭐라고 말할까요? 무엇라고 말할까요? 이렇게 아예 대놓고 물어보는 거예요. 무엇이라 말할까요?
그랬더니 하나님의 대답이 뭐라 그랬냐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 스스로 있는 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스스로 있는 자가 너를 보냈다고 사람들한테 얘기해라. 백성들한테 얘기해라. 장로들한테 얘기해라. 그리고 바로, 바로 왕에게 얘기해라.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고 또 뭐라고 얘기하라고 하냐면요. 바로 왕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 예배를 드리, 예배를 드리려 하니 허락하소서. 이렇게 얘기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면 바로 보내줄 거라고 얘기해야지 정상 아닐까요? 그래야, 그래야 갈까 말까 망설이던 모세도 갈 텐데, 그런데 네가 이렇게 얘기하면 바로가 안 보내줄 거야. 여호와께서 강한 손, 여호와의 강한 손으로 친 후에야, 후에 보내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친 후에 이적도 베풀고 표적도 베풀고 이렇게 이런 후에 여러 가지 일들을 한 후에야 너 이스라엘 백성 너를 보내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제 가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 아니, 못 가겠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또 설득을 시켜주는 거예요. 너 내 언약 기억해봐. 내 언약 있잖아. 횃불 언약. 그 아브라함한테 준 횃불 언약. 그거 기억해봐. 그 대신 너희들이 이렇게 나올 때, 애굽이 애굽을 여호와의 강한 손으로 친 후에 나올 때 그냥 빈손으로 나올 거 아니야. 빈손 아니고 금, 금폐물, 은폐물, 그리고 좋은 의복 이런 것들을 애굽 사람들에게 달라 그래서 애굽 사람의 물품을, 애굽 사람의 귀중한 물품을, 물품을 취하리라. 이렇게 취하고 나오리라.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아, 이쯤 됐으면 모세가 네, 갈게요 해야 되는데, 그런데요, 하나님 세 번째 또 질문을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스스로 있는 자가 너를 보낼 리가 없어. 그런 하나님이, 어? 이렇게 대단한 하나님이 너를 보냈다고? 하나님께서 너를, 나를 보낼 리가 없다고 생각하면 어떡합니까? 보낼 리가 없어. 이렇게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하면 제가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생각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네 손에 있는, 네 손에는 뭐가 있니? 라고 물어봅니다. 아, 내 지팡이가 있어요. 아, 그렇구나. 지팡이를 던져보거라. 지팡이를 딱 던졌어요. 그랬더니 지팡이가 뭐로 됐죠?
뱀.
네, 뱀으로 됐습니다. 모세가 깜짝 놀라서 탁 피했어요. 뱀의 꼬리를 잡아라. 그랬더니 다시 지팡이가 됐습니다. 그리고 또 손을, 손을 품에 넣어라. 품 안에 넣으니까 뭐가 됐어요? 나병.
문둥병.
네, 나병이 걸렸어요. 다시 넣어라. 그랬더니 다시 손이 멀쩡한 손이 되었어요. 이렇게 처음 거는 안 믿어도 두 번째 거까지 보여주면 아마 다 믿을 거야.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냈을 거라고 믿을 거야 라고 하는 이적과 표적을 주셨습니다. 표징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것도 안 믿으면 더 큰 걸 보여줘야 되죠. 나일강에서 물을 조금 떠와. 이 물을 어디다 부으냐면 땅에다 부어. 그러면 이 나일강에서 조금 떠온 이 물이 땅에서 피가 되리라. 피가 되리라. 이렇게 이런 표적까지, 징표까지 다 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지금까지 설득을 시킨 거예요. 하나님의 설득. 근데 이 설득이 아직 조금 덜 먹혔어요. 하나님이 설득하고 설득하는데 이 모세는 네, 가겠습니다 하는 것이 아니라 이번에는 뭐라고 그러냐면요. 하나님, 제가요 말을 잘 못해요. 제가 말을 잘 못해서 어떡하죠? 전 못 가겠는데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아론도 붙여줍니다. 아론. 아론도 같이, 같이 가도록 합니다. 하나님, 보낼 만한 자를 보내세요. 이렇게까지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건요, 우리의 모습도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는요, 그 하나님은 모세를 보냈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설득시켜서 언젠간 보낼 거예요. 우리가 더 빨리 하나님의 설득 당해서, 하나님께 설득을 당해서 네, 힘있게 네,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어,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보낼 리가 없어. 이 지-, 모세는 지팡이를 가지고 다녔으니까 우리도 지팡이를 하나씩 다 준비해서 다 가지고 다녀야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모세가요, 모세 오경을 기록했죠. 그 당시에는요, 성경책이 없었어요. 말씀이 없었어요. 그런데 우리는요, 이 지팡이보다 더 좋은 거, 이런 이적 이런 것보다 더 좋은 거, 하나님 말씀, 말씀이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이 말씀이요, 우리는 이 말씀 가지고 전도를 해야 합니다. 이렇게 이 말씀이 전해졌을 때요, 전달됐을 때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를, 그들을 믿게 하는 겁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믿음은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주는 것이 아니라요. 이 믿음을 하나님께서 주셔가지고 이 믿음을 가진 자가 교회도 오고요. 교회도 다니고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궁극적으로 큰 의미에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나라 안으로. 예수님을 영접해요. 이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죠. 이것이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됐을 때야 하나님이 아, 우리를 보낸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증거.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에 모세가 간 말씀을 우리가 성경을 읽었어요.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설득을 당해서 드디어 애굽으로 갔습니다. 아론을 만나서 아론과 그동안 오늘 우리가 나누었던 이 말씀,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이제 가라. 내가 너를 보내리라. 내가 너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게 하리라. 그 말씀을 아론에게 전했고요. 그리고 이 표적도 지팡이가 뱀이 되는 거, 뱀이 또 지팡이가 되는 거, 나병이 걸렸다가 낫는 거, 이런 것들을 얘기하면서 서로 애굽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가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다 말을 해요. 그래서 백성들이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고 네, 머리 숙여 경배하더라라는 말씀으로 오늘 같이 읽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직도 내가 누구이기에 인도하여 내리까? 라는 질문을 하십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네, 이것이 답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요, 우리가 전도하여서요, 전도한 사람과 함께 예배를 드립시다.
아멘.
그때, 그때 그것이 우리를 보낸 증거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로요, 너를 보내신 하나님이 누군데? 어, 우리 이거 자신 있지 않습니까? 물어만 주세요. 너를 보내신 하나님이 누군데? 우리 물어보지 않아서 대답 못 하잖아요. 그죠? 아니, 여기까지 안 가더라고요. 전도하면. 여기서 끝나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이 누군데? 라고 물어봐주면 우리가 열심히 전할 수 있잖아요.
매주 들려오는 설교 말씀과 또 우리 기도회 때 요한복음 말씀과 오늘 예레미야 말씀, 이런 거를 잘 마음에 다, 담아뒀다가 질문만 해요. 그러면 내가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할 말을 주실 것입니다. 할 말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마음에 품어놨다가 하나님께서 말하라는 그 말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요, 여러분, 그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했을 때, 아, 그래요? 그렇게 크신 하나님이 당신을 왜 보냈어요? 당신을 보낼 리가 없어요. 라고 하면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지팡이를 꺼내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말씀을 전하기만 하면 그 말씀을 믿게 하시는 분은 누구라고요?
하나님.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께서, 성령님께서 믿게 하여 주시고 그를 교회 다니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오게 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셔 하나님 자녀 되게 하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우리가 볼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사명자로서 이렇게 하나님의 지, 사명자의 질문과 하나님의 응답을 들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망설일 것이 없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이제 가라 하시면 여러분, 우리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